Lead us to the place, guide us with your grace. Give us faith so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신랑과 신부가 여러 하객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딸을 최선을 다해서 양육해왔으며 내 딸이 온전히 한 가정을 이룰 만큼 여자로 성숙했음을 인정합니다. 라는 아버지의 고백이 담겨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세 번째, 진정한 행복은 사랑의 대화입니다. 둘이서 많은 대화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남편, 남편의 매력은 너그러움입니다. 언제라도 신부에게 먼저 한 걸음 양보하시기를 바랍니다. 신랑은 가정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평생 감당해야 합니다. 마지막, 신랑은 아내와 처가의 기념일을 잘 챙기는 자상한 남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신부는 남편에 대한 칭찬을 늘 아끼지 마십시오. 당신이 최고예요. 당신 같은 사람은 없어요. 아, 이렇게 늘 신랑을 칭찬하고 그렇게 격려하시기를 바랍니다. 신부도 마찬가지로 시댁에 대한 책임을 즐거이 감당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남편이 되겠습니다. 하나, 하나님을 항상 가정의 중심에 모시는 남편. 둘,
사랑의 서약을 아내에게 바쳤습니다.
사. 부모님을 공경하는 아내. 오. 당신의 꿈과 열정을 응원하는 아내. 칠. 항상 태연하고 즐거운 아내가 되어.
네, 목사님 선물해 주세요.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남편 이정현 군에게 서약을 해줬습니다. 그래도 마주보고 손을 잡고 이 가운데로 와서 주시기 바랍니다. 손 받아드리겠습니까? 네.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사랑하기로 엄숙히 서약을 했습니다. 그대들이 이 증인들 앞에서 서로 사랑하고 충실한 아내, 성실한 남편이 되기로 서약하였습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는 목사로서 탄생한 새 가정을 위한 축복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하객 여러분들을 위해 우리 주님의 축복이 영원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 아버지의 사랑이 놀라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 주님의 사랑으로 세우신 가정. 두 사람이 나란히 내 옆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즐거워서 하는 말이지만 이렇게 될 줄은 알았어. 이미 너무 닮은 그 두 사람 웃는 얼굴이 어쩜 똑같아. 찡그리는 표정도 비슷해. 정말로 인연인 것 같아. 두 사람이 행복하길, 두 사람이 영원하길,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 좋겠다, 함께 만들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 좋겠다, 이 위기에 걸렸어요. 좋겠다, 이런 모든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네, 저희가 네 개의 스티커를 붙여드렸는데요. 이 절을 시작할 때 저희가 노래 뽀뽀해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은 현주 언니는 형부한테 세 번의 뽀뽀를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한 번은 형부가 현주 언니한테 해주시면 됩니다.
저 언니 성격 내가 아는데 안 싸우고 지낼 리가 없어. 잘못했다고 생각이 들면 즉각 사과하기를 바래. 두 사람 아이가 태어나면 자상한 이모가 되어줄게. 엄마 아빠를 쏙 빼닮은 너 정말 튼튼할 것만 같아. 두 사람이 행복하길, 두 사람이 영원하길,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 뽀뽀해 뽀뽀해 두 번째 키스 마지막입니다. 펼쳐지기를 바래요.
네, 마지막입니다.
뽀뽀해 이별 뽀뽀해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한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죽겠다 정말 부러워 죽겠다. 좋으냐 해보니까 좋으냐. 상상도 못한 기쁨이 오늘을 가고 끝이야. 축하해 이정현과 양현주 축하해. 우리 마음 모아서 상상도 못한 축하를 너희에게 알려줄게. 감사하면서 받아라. 야! 사랑 행복하기. 결혼을 축하해요. 주님, 저희가 길을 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기 위해 세월을 넘어서 이어진 사명들 우리가 전해야 할 이야기 받았으니 내 마른 땅 위에 새겨진 발자국이 먼 훗날 하느님 될 때까지 주님, 저희가 길을 가고 있습니다.
당신을 만나기 위해 이 길을 함께 갑니다. 주님, 저희가 길을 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기 위해 세월을 넘어서 이어진 사명들 우리가 전해야 할 이야기 받았으니 내 마른 땅 위에 새겨진 발자국이 먼 훗날 하늘길 될 때까지 주님, 저희가 길을 가고 있습니다. 당신을 만나기 위해 이 길을 함께 갑니다. 이 길을 함께 갑니다. 갑니다.
네, 신랑 신부는 절하겠습니다. 절.
우리 마주보는 눈길
저희들이 잘 살고 또 효도하겠습니다. 부모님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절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절.
오늘 푸른 하늘 아래 눈부신 저 햇살에 두 사람이.
인사드릴 때 이 큰 박수로 두 가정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이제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계속해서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사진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주례 선생님과 신랑 신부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